오늘은 이사야 59장 말씀입니다. 이사야 59장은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죄악에 대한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선포이기도 하고 또 우리 모든 인류에 대한 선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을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을 알게 되면 우리 모두는 다 죄인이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됩니다. 그래야 거기에서부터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또 하나님께 대한 신뢰, 그리고 하나님을 통한 우리의 삶의 구원이 이루어질 수 있어요. 성경의 전체적인 주제는 인간 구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하나님 그리고 인간, 그리고 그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인생, 그 인생 속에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바로 인간의 구원입니다. 왜 우리가 구원받아야 되는지 이걸 말하려고 한다면 이 죄에 대한 문제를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죄로부터 우리가 벗어나야 구원을 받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이라는 말을 할 때 인간이 뭔가 죄에 빠져 있다, 뭔가 잘못돼 있다, 이걸 인정하지 않으면 구원을 얻을 수가 없죠. 우리가 지금 죄에 빠져 있다는 걸 알고 거기에서 도대체 누가 나를 구원해 줄까? 여기서 어떻게 하면 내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되고, 그 질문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구원자이신 하나님 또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되고 그런 성령의 역사 속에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다 그렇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다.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 말은 왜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내버려 두십니까? 왜 이렇게 고통받게 하십니까? 라는 어떤 원망이 그 밑바탕에 깔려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다면 왜 우리를 이렇게 고통스럽고 힘들게 하십니까? 라는 말 속에 어떤 하나님에 대한 원망, 불평이 있어요. 우리가 그냥 흔히 하는 말로 조상 탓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것은 어찌 보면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입니다. 신을 원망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것을 원망하는 거고 불평하는 것이죠.
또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과 처지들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에요. 그게 조상 탓이기도 하고 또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런 것이 됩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자기 안에서 찾지 못하고 항상 다른 데서 찾으려고 하는 그런 인간의 본성이 바로 그런 사고를 낳는 것 같습니다. 성경은 깨우칩니다. 그게 아니다. 너희 죄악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 죄악이 너희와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사이를 갈라놓는 것이 죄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갈라져 있는 상태를 우리가 인간의 문제, 해결해야 할 문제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느냐? 그 갈라놓고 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다시 연합이 될 거 아닙니까? 앞에서도 뭐 유대인이 됐든 아브라함의 후손이 됐든 이방인이 됐든 다 하나님과 연합한 자는 이제 하나님 백성으로 삼겠다고 하나님이 이미 계획하셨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도 아무리 하나님이 선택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 할지라도 그들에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겠다는 약속을 해주셨다 할지라도 그들이 죄를 범하는 한에는 하나님과 사이가 갈라진 거예요. 이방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자체가 바로 죄가 돼서 하나님과 인간의 사이가 갈라져 있었죠. 그래서 그 갈라진 상태에서 온갖 죄를 짓게 되는 거예요. 본질적인 죄의 정의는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관계가 끊겼다라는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우리 마음에 두지 않으니까 인간은 온갖 죄악에 빠지게 되는데 너희 손이 피에 더러워졌다. 그러니까 피 흘림. 그러니까 인간의 병고 중에 하나가 피 흘림. 지금도 어떤 대의명분을 가지고 전쟁을 통해서 오늘 또 수많은 사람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좀 어디 한 곳에서 일어난 전쟁이 좀 언제나 그칠까 하는데 3년여를 이어가고 있는데 또 다른 전쟁이 또 터지고 더 크게 이게 막 비화될 것 같은 느낌도 있고, 우리나라도 남북이 휴전 상태에 있어 언제 또 이런 상태가 깨져서 또 전쟁을 서로 하면서 동족 상잔에 그야말로 형제들끼리 서로 피 흘리고 서로를 죽이는 그런 일들이 언제 또 일어날지도 모르는 그런 불안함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류의 역사를 누군가가 전쟁의 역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서로 싸우고 서로 죽이고. 그러니까 인간이 왜 그래야만 하는가? 도대체 뭐가 문제인가? 라고 했을 때 이건 뭐 신을 탓할 수도 없고 환경을 탓해서 될 일이 아니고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죄 때문이다. 죄 때문이다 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고 너희 혀에는 악독의 내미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그 본질적인 거짓됨, 그러니까 자기의 이익과 유익을 위해서, 목표를 위해서는 거짓을 불사하는 인간의 본성, 그 악함. 그리고 뭐 사람이 손으로도 사람을 죽이지만 말로도 죽입니다. 그러니까 악독한 거죠. 악의가 그 속에 있어서 그것이 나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게 1절에서 3절의 얘기고 4절에서 8절은 그로 인해서 인간 개개인들이 이렇게 악함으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사회 또한 악하다라는 거예요. 사회가. 그래서 공의대로 소송하는 사람도 없어요. 그러니까 소송도 악하게 막 어떻게든지 죄를 엮어서 막 속여서 응? 더 부풀려서 이 사람을 뭐 고발해서 죽이려고 하는 그런 소송이 일어나고, 또 그 재판을 공정하게 판단해야 될 재판관들도 진실하게 판결을 하질 않아요. 이게 자기 편이면 봐주고 남의 편이면 더 나쁘게 해서 어떻게든지 죽이고, 또 뇌물을 받으면 나한테 돈을 갖다 주면 그 사람한테는 잘 봐주고, 진실하고 정의로움이 없다. 이 사회에. 사람들이 허망한 것을 의지하고 거짓을 말하고 악행을 잉태해서 죄악을 낳고 있다. 그 은유적인 표현이 독사의 알을 품었고 거미줄을 짜내요. 거미줄을 짜내듯이 사람들을 다 자기의 어떤 술수에 자기의 어떤 것에 막 걸려 다 잡아먹으려는 거미같이 거미줄을 짜내고 있고, 또 그 독사의 알을 품었으니까 막 그 독사들이 거기서 태어나는 거죠. 깨어나는 거죠. 얼마나 인간이 악을 이렇게 뿜어내면서 살아가는지에 대한 묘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인간이 짜내는 것들은 포악한 행동, 그리고 행악하기에 빠르고 피 흘리기에 빠르고 악한 생각, 황폐와 파멸 이런 것뿐이다. 평강이나 정의는 찾아볼 수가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왜 믿는지 모르겠어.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으면 돈이 나와 뭐가 나와 라고 말하는데, 사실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인간의 이 악함을 누가 통제합니까? 무엇이 통제합니까? 예를 들어 지금 막 전쟁을 일으키려고 하고 일으키고 있는 이스라엘을, 네타냐후를 누가 막습니까? 푸틴을 누가 막습니까? 트럼프를 누가 막아요? 만일 자기들이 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거야 라고 하면 누가 막을 거냐고요. 또 여러분들도 냅둬 내 맘대로 할 거야, 이렇게 만일 하면서 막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막 온갖 못된 짓을 다 한다고 했을 때 누가 막아요? 막기가 어렵습니다. 대놓고 그렇게 했을 때. 그러니까 정말 정의가 없고 공의가 없어요. 온통 어둠뿐이고 사람들이 전부 눈먼 맹인들처럼 그냥 막 헤매면서 방황을 해요. 그러니 온 세상이 살아있는 것 같지만 죽은 것 같은 거예요. 제대로 된 하나님의 창조주 하나님의 선한 뜻과 목적이 이루어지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고장난 기계 같은 거예요. 해로워요. 고장났기 때문에. 그게 인간의 실존이에요. 그래서 그런 죄악 속에서 사람들은 정말 뼈아픈 눈물을 흘립니다. 정의를 바라지만 없어요. 구원을 바라지만 누구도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어요. 구원은 저 머나먼 이야기인 거예요. 그게 지금 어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말해주고 있는 죄악에 빠진 인간의 실존이에요. 무섭죠. 그러니까 정말 인간이 악랄하면, 악해지면 그 어떤 괴물보다도 무섭습니다. 그래서 짐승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람이 제일 무섭습니다. 사람이. 그런 실존 앞에서 어느 순간 인간이, 야, 우리 인간이 이렇게 살면 안 된다. 너무 인간이 악랄하다. 인간의 악을 그냥 두면 안 된다. 어떤 이런 것들을 깨닫고 내 안에도 그런 악이 마치 독사의 알을 품듯이 내 안에 그런 온갖 죄의 본성들이 꽉 차 있고 언제든지 이렇게 튀어나올 수 있는 그런 상태고, 거미줄을 짜내듯이, 거미줄을 뽑아내듯이 우리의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악을 뿌리고 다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 창조주 하나님 앞에 딱 서요. 그럴 때 우리가 고백하는 것이 12절에서 15절 말씀하고 있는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다 알고 있어요. 스스로 우리의 본능이, 우리의 영혼이 알고 있다고요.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이러다가 다 죽어. 이러다가 우리 모두가 다 결국은 멸망하고 말 거야 라는 그런 불안함, 두려움. 우리가 우리의 죄악을 아나이다. 결국 우리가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배반하였고 하나님을 속였고 하나님께로 돌아서서 온갖 패역과 거짓말을 행했다. 정의와 공의를 멀리했고 성실과 정직을 내 안에 상실했다. 이렇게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진정한 인간의 자각, 회개죠, 회개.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이런 자각을 가졌다는 뜻이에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으시죠? 그렇다면 스스로가 죄인이라는 걸 자각한 사람들입니다. 그래, 내 안에도 독사의 알을 품듯이 이게 언제 튀어나와서 사람들을 물어 해를 끼칠지 몰라요. 거미가 거미줄을 짜내듯이 내 안에 온갖 악이 입으로 행동으로 나타나서 사람들을 그 거미줄에 걸려 고통받게 하고 어려움 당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거. 내가 아무리 찾아봐도 내 안에 정의가 없고 공의가 없고 성실과 정직이 없다. 이렇다면 심각한 거죠. 근데 이것을 자각했다라는 것은 놀라운 축복이고 어떤 의미에서 기적입니다. 기적이에요. 맹인이 눈을 뜬 거나 마찬가지예요. 자기를 알았다라는 것이. 그 자기를 알 수 있었던 그 눈은 하나님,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봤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당연히 나를 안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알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누구든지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정말 말로 할 수 없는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정말 통해 자복하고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인간이 스스로 죄에서 벗어나려고 아무리 발버둥을 치고 애를 써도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거미줄에 걸린 것처럼 빠져나오지 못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도 온 땅에 정의가 없음을 알아요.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런데 스스로 어떤 인간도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인간이 없다는 거예요. 그게 지금 16장 16절의 말씀이에요. 중재자가 없어요. 스스로 구원할 수 있는 사람도 없고 구원해 줄 수 있는 일꾼도 지도자도 없어요. 아무리 해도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스스로 내가 저들을 구원해야 되겠다라고 계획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셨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꺼내줄 수가 있고 죄에서부터 구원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축복입니까? 아닙니까? 축복이죠. 제대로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을 우리 마음에 두면 우리가 하나님을 통해서 구원을 얻습니다. 이건 축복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죄 사함을 받고 영생을 얻게 돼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것은 축복이에요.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우리 죄를 사하셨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영생을 우리에게 약속하셨으니까 예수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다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얻고 주님이 재림하실 때 새 생명, 부활의 새 생명을 얻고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셨으니까 예수 믿는 것은 축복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으라 라는 말은 축복받으라 라는 말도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전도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도 아니고 모든 사람을 어떻게 하면 저 맹인들을 죄에 빠져서 죄 가운데 헤매면서도 자기가 죄인인지도 모르고 지금 멸망으로 사망으로 가고 있는지도 모르고 희낙낙거리고 살고 있는 저들을 어떻게 눈뜨게 만들어서 스스로가 죄인인 것을 자각시킬 것인가? 어떻게 하면 저들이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눈으로 정말 자기를 바라보고 인생을 바라볼 수 있을까?
우리가 어떻게든지 그들에게 하나님을 알려주고 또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전해서 그 진리를 깨닫고 그 진리의 원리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 것인가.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종 역할을 했던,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는 이스라엘의 사명이고, 오늘날은 구원받은 하나님 그리스도인들, 교회 다니는 성도들의 사명입니다. 그걸 지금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도 정신을 차리고 자신을 선택해서 하나님께서 자기의 종으로 삼아주신 그 역할을 수행을 해야 된다. 이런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따라서 하나님을 알리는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중재자가 없음을 안타까이 여기셨다라는 말 속에도 누가 나를 위해서 갈까? 이사야서의 하나님 부름의 질문이었죠. 이사야에게 누가 나를 위해서 갈까? 누가 나를 위해서 이 백성에게 나의 말을 전할까? 라고 할 때 이사야가 주님 저를 보내주십시오 라고 했던 것은 이사야의 얘기만이 아니라 바로 그 이사야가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이 그렇게 대답해 주기를 하나님 바라고 묻고 있는 거예요. 그 이사야가 바로 오늘날 우리고 교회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대답해야 돼요. 주님, 우리를 사용해 주십시오. 우리가 가겠습니다. 우리가 가서 전하겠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인간의 죄의 문제를 누구도 해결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이 스스로 자기 팔로 그 구원을 이루신 것은 바로 성육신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떠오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 중에 어떤 지도자를 통해서도 이 일을 이룰 수 없다라는 걸 아시고 하나님은 친히 온 세상을 구원할 구원자가 없음을 아시고 스스로가 구원자가 되시기 위해서 인간으로 이 땅에 태어나서 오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다라는 말이에요. 그게 바로 아브라함을 통해서 내가 내 씨, 내 씨로, 내 후손으로 온 세상이 복을 받게 하겠다라고 했던 그 씨가, 아하, 이스라엘의 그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 씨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구나. 진정한 의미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약속을 실현하셨구나. 다윗 왕에게 내가 네가 내 집을 지어주겠느냐? 내가 네 집, 네 왕, 왕위를, 너의 왕가를 세워주겠다라고 하면서 내 후손을 내가 내 아들로 삼아 그로 영원한 나라를 이루고 영원한 왕으로 세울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 그 왕이 솔로몬인가 아니면 다윗의 후손의 혈통을 이은 왕들인가 라고 생각을 해봤지만, 결국 그것의 진정한 성취는 바로 다윗의 혈통에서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 성육신하신 하나님, 그분이 바로 그 약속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었다라는 걸 성경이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 것입니다. 이 세상의 유일한 구원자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걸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성경은 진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진리를 깨우치고 있어요. 우리가 죄에 빠져 있고 우리가 죄인이라는 걸 깨달아야 되고, 우리 힘으로는 스스로 구원받을 수 없다라는 걸 인정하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보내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내 마음에 영접하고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가 회복이 되고, 정말 하나님의 영, 거룩한 영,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바라는 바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실 때 스스로 공의를 갑옷으로 삼고 구원을 투구로 삼고 보복을 속옷으로 삼고 열심을 겉옷으로 삼으시고 원수에게 갚으시고 보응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실 거라고 했는데, 이 모든 말씀이 인간의 몸을 입고 태어나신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연상시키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결국 원수 마귀 사탄 죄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친히 그 몸으로 깨뜨리시고 결국 우리를 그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심으로 모두에게 임한 죄로 인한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사 신의 생명, 영원한 생명을 주시게 됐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대목에서 정말 기립박수를 치고 막 열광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춤을 추고 잔치를 베풀고 해야 될 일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는 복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인간이 돼서 이 땅에 오셨고 인간의 모든 죄를 다 한 몸에 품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를 죄와 저주에서부터 우리를 구원하셨다. 할렐루야. 그가 죽은 자 가운데 장사한 지 사흘 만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셨다. 죄의 권세가 깨지고 사망의 권세가 깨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믿는 자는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을 것이다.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 신처럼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게 될 것이다. 너희들도 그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께 나와라. 회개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과 연합돼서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아라. 그러면 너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지게 될 것이다. 그래서 19절 이하에는 바로 하나님께서 이제 서쪽과 동쪽에서 정말 영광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강물같이 막 밀려오는 강물처럼 임하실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것은 어떤 의미에서 심판의 임함이요, 어떤 의미에서 구원의 임함이에요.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역사를 따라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정말 불처럼 바람처럼 이렇게 강물처럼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온 영혼들을 다 사로잡으시고 그들을 구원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구원자가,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고 야곱의 족속 중에서 그들을 죄에서 떠난 자, 죄과에서 벗어난 자, 죄사함 받은 자에게 임하실 것이다 라고 말함으로써 예수 믿고 죄사함 받는, 예수 믿고 그 믿음을 고백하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모든 사람 앞에 선언하면서 세례, 침례 받는 자들에게 죄사함과 성령이 임하신다는 것, 이런 말씀이 이 속에도 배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죄사함 받은 자에게 하나님 성령을 선물로 주셔요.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요. 그래서 너희 위에 나의 영을, 너의 입에 나의 말을 두고 영원히 영원히 그렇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받았다라는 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있고 내 입에 하나님 말이 있다는 거예요. 주님 오실 때까지 그 영적인 질서, 영적인 상태를 잘 지키고 유지해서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죄인 중에 괴수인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그 은혜로 구원하시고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 주님을 찬송합니다. 이제 이 진리를 우리가 땅끝까지 전하게 하시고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전파하고 알리고 어떻게든지 모든 영혼들을 눈뜨게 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고 자신의 죄인임을 깨닫게 하고 우리를 구원할 유일한 구원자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전파하여 모든 사람에게 죄사함과 영생의 축복을 얻게 우리가 전하는 중재자가 되게 하시고 전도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속에 주의 영을 두시고 우리 입에 하나님 말씀을 두시고 행하여 주셔서 우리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